너 말고 네 언니.
센터 뒤쪽도 한번 봐주시고요.
입간판처럼, 입간판 서련.
서련, 서련.
서련, 서련. 서련 포즈. 이렇게, 이렇게. 그렇지. 나 너무 치명적이야. 나 왜 이렇게 잘났을까? 날 갖고 싶다고?
네가? 날? 노력해. 귀엽긴 하네.
해보려면 해봐.
볼하트 한번 가실게요. 네, 반대쪽도 한번 봐주시고요. 네, 우측도 한번 봐주실게요. 우리 옆태를 찍으실 수 있게 한번 사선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. 예뻐요. 예쁩니다. 네, 반대쪽도 한번 봐주실래요?
내가 그린 최고의 싱이다.
조세피가 후 부는 그런 포즈 같은 거 있어요.
후.
내 노래가 짱이다.
어.
뭐 주문 있나요? 뭐야? 아, 진짜 주인공.
주인공. 진짜 주인공. 고양이 귀. <laughs> 예뻐요.
예뻐요, 예뻐요. 좋아요. 주문? 불코? 됐어. 됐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좋았어요.
하실게요.
복숭아 하실게요.
복숭아.
<laughs> 복숭아.
복숭아 좀 당당하게 갈게요.
이렇게 다 하셨어요, 배우신답니다.
네.
발효되고 농염해지셨는데요?
<laughs>
발효 복숭아. 네, 아래, 네, 중앙 아래 블럭. 아래 블럭 스타.
블럭 설익은 복숭아 보여주세요.
풋 복숭아.
풋풋 복숭아, 윗블럭 익은 복숭아.
소털 보송보송한 복숭아.
딱딱한 복숭아.
딱복 표현해주세요.
난 딱복이다.
난 딱딱하다.
난 물복 보여주세요.
물복이다.
오른쪽 아래 물복. 감사합니다. 저기 위쪽에.
안녕, 난 백도야.
오른쪽 위쪽에 백도다.
백도 안녕.
잘 익은 백도다.
아닌가? 나 황도인가?
그 왼쪽 황도인가?
나 황도인가?
왼쪽 아래 블럭.
저 아래 블럭의 황도.
황도. 저기 위쪽에 천도복숭아 갈게요. 왼쪽 위.
천도.
됐어요. 네. 포즈, 자신 있는 포즈, 자신 있는 포즈.
<laughs> 들어오세요.
네, 영상으로 남겨도 괜찮습니다. 네. 공연 홍보 진짜 열심히 하시네요.
좋아요.
대표님. 웨스턴 스토리. 네.
말할 수 없는 건데 아까.
아.